지금부터 오월 이십일일 아시아판 나토 획책 지 세븐 반대 윤석열타도 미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찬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시아판 나토 획책하는 지 세븐 반대한다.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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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일남 삼각 군사동맹 반대한다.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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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미친일 호전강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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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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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미친일 호전강 윤석열의 행보는 매분 매초마다 핵전쟁 책동으로 일관되어 있습니다. 히로시마 지 세븐에 참석해 일총리 기시다를 만나 미일남 삼각군사동맹을 강화했고, 자신과 같은 우크라이나의 친미 주구의 수장인 젤렌스키와 만나 우크라이나전에 이어 남코리아전을 획책하려는 제국주의 세력의 핵전쟁 책동에 노골적으로 교환야동하고 있습니다. 삼 차 세계대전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민중의 요구, 단죄 자주의 기치 아래 단결해 싸워야 합니다. 단결한 민중은 언제나 승리합니다. 조국과 민중을 위한 반미 반윤석열 투쟁의 총동기의 승리의 역사를 우리 함께 써내려갑시다. 다음으로 발언 듣겠습니다.
지 세븐 정상회의가 오늘로 최악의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각 일본 히로시마 지 세븐 회의에서는 미일남 정상회담이 진행되고 있으며 젤렌스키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젤렌스키야말로 우크라이나전 발발의 원흉인 자입니다. 젤렌스키 정부를 포함한 반러 정권에 의해 우크라이나의 돈바스 주민들은 러시아 사용이 금지되고 팔 년간 신나치 세력에 의해 일만 사천 명이 학살되고 학교, 민간시설은 폭격당했습니다. 앞으로는 평화를 주장하며 뒤에서는 민중들에게 칼을 꽂는 모습이 바이든과 기시다와 다르지 않습니다.
학살을 주도하고 전쟁을 주도하는 자들이야말로 미일남 우크라이나입니다. 그런 자들이 지 세븐 회의에서 무엇을 논의할지는 불보듯 뻔합니다. 바로 대러 침략 책동이고 대러 경제제재입니다. 이것도 모자라 반북, 반중, 침략 모의를 벌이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말을 들으면 동맹이고 자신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제재이고 탄압하는 것이 바로 제국주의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세계 질서가 무엇인가? 전쟁에 대량 살상 무기를 동원하는 것이고 끊임없이 북침의 전쟁 연습으로 전 세계를 핵전쟁 참화에 빠뜨리는 것입니다. 그건 윤석열이 보여주는 행보만 해도 이를 입증합니다. 얼마 전 윤석열은 우크라이나에 대구 경포탄 팔십여만 발을 주고 이제는 대놓고 살상 무기를 제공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땅 한반도에서 미국과 윤석열에 의해 대구 경포탄 백만 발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민중을 위하고 민중에 헌신하는 것이 아닌 반민중, 반민족, 친외세 행보를 보이는 윤석열을 타도하는 것이 답입니다. 집권 일 년간 윤석열이 한 것이라고는 이완용도 울고 갈 친미친일 매국만원, 친미친일 굴욕 외교입니다. 미국이 시키는 일이라면 백년 숙적 일본의 총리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는 윤석열에게는 답은 하나, 타도뿐입니다. 이 땅에 윤석열과 같은 친미친일 정부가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같은 친미 정권이 있는 것은 바로 미 제국주의 때문입니다. 이천십사 년 우크라이나 마이단 쿠데타의 배후에는 미국이 있었고 얼마 전 오월 광주민주항쟁의 배후에는 미국이 있었다는 사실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전의 원인도 임박하는 남코리아전, 대만전의 원인도 바로 전쟁의 화근이자 만왕의 근원인 미군에게 있습니다. 전 세계 미군을 주둔시킨 것도 모자라 이제는 핵전쟁 속을 유럽판 나토를 아시아로 확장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전쟁을 바라고 전쟁을 통해 떼돈을 버는 미 제국주의의 고약한 심보를 우리는 모르지 않습니다. 미제의 야망과 침략으로 고통받는 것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민중들입니다.
손바닥으로 해를 가릴 수 없으며 거짓은 결코 진실을 가릴 수 없습니다. 지금 민중들의 분노는 치솟고 있으며 미군 철거 투쟁으로, 윤석열 타도 투쟁으로 나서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반미 반윤석열 항쟁에 투쟁에 최선봉에 나설 것입니다. 지금 우리 당이 이곳 미대사관 앞에서 일본 내에서 세계 곳곳에서 벌이는 반제 반파쇼 투쟁이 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머지않은 미래에 반드시 우리의 투쟁으로 민중이 주인되는 민중민주의 새 사회를 건설할 것입니다. 투쟁!
네! 다음 발언 듣겠습니다.
오늘 젤렌스키가 일본 히로시마에서의 지 세븐 회담에 참석했습니다. 이로써 동유럽의 우크라이나 전쟁은 동아시아의 남코리아 전쟁, 대만 전쟁으로 확산될 것이란 우려가 확증되었습니다. 젤렌스키가 참석하면서 히로시마 지 세븐 회담이 아시아판나토 결성을 예측하는 전쟁 모의판이라는 것을 다시금 입증한 것입니다. 미제국주의와 그에 따른 연합 세력들은 지 세븐 회의에서 우크라이나의 정밀 타격 수단을 넘겨주는 것으로 합의했습니다. 그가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요구에도 불가 입장을 표면적으로 고수하던 것에서 이제는 분명히 입장을 밝혀 에프 십육 전투기 제공을 위한 국제전투기 연합에 참여하기로 밝혔습니다. 그간 영국과 네덜란드가 에프 십육 조달을 위한 국제연합을 구축해 전투기를 제공함에 앞서서 무기, 미국이 먼저 우크라이나 조종자들을, 조종사들을 훈련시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미 미국과 우크라이나는 모스크바 크레믈린궁에 무인 타격기를 날려보낸 바 있습니다. 미국의 무인기 역사는 말 그대로 침략 무기 암살 수단이었습니다. 엠큐 원은 아프가니스탄에 투입돼 이천일 년부터 반미 인사들을 직접 암살하는 임무를 수행해왔고, 오바마 정권에서는 전임 정권에 비해 드론 공습을 통한 암살 작전을 열 배 이상 늘리기까지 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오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민간인들이 최소 천오백 명이 죽었던 역사가 있습니다. 그렇게 러시아가 여러 가지 사건들을 언급하며 러시아에 대한 계획된 테러 행위이고 푸틴을 노린 암살 시도라고 규정한 뒤 지난 오월 구일 전선자의 푸틴이 진짜 전쟁을 언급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 세븐 정상회담은 여기에 한 발 더 나아간 것입니다. 일총리 기시다가 힘에 의한 일방적 현상 변경 불허 메시지를 내놓고 싶다고 떠들었고, 계속해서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 조치를 삼백여 건의 추가, 제, 추가 조치했습니다.
내정 간섭이고 진짜 전쟁을 벌이겠다는 이러한 지 세븐 정상회의가 과연 상식적인가 의문을 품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정결을 추구하는 원인이 바로 그들에게 있고, 그 우크라이나를 넘어 한반도에서 대만에서 침략 전쟁을 벌이라는 저희를 이제는 숨기지 않는 세계 민중의 척결 대상이며 우리 민중이 싸워야 할 대상이 누구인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언론에서 또 하나 이야기한 것이 있습니다. 한국이 우크라이나 전에 지금껏 참여하지 않았다는 거짓 망설, 망설입니다. 우리는 지금 민중의 의사와는 정반대로 우크라이나의 침략 무기를 팔십여만 번이나 지어주었고, 여기에 한술 더 떠 더 추가로 생산해내며 우크라이나의 침략 무기를 더없이 젤렌스키에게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전쟁에 참여함과 동시에 어제 원희룡, 원희룡 국토교통, 국토교통부 장관은 여기에 폴란드를 찾아 천이백조 원의 규모로 추산되는 우크라이나 전후 재건 사업에 참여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가만히 있다가는 우리가 늦을 수 있다는 설레발을 치며 우리 민중이 죽어가는 현실에서 다른 나라 전쟁지에 찾아 외세에 굴종하고 그들에게 또다시 우리의 혈세를 넙, 넙죽 받아주는 이러한 매국노, 천하의 매국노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사실상 세계대전, 새로운 세계대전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끝없이 외세에 굴종하고 민생을 지옥으로 굴러지게 만들, 굴러떨어지게 만들며 제삼 차 세계대전을 촉발하는 이상 우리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히로시마에 찾아가 머리를 조아리는 전쟁 비추강이자 민중에게는 파쇼 독재, 검찰 폭압 정치를 이어가며 우리 민중의 생명을 도탄에 빠뜨리는 윤석열을 하루빨리 타도합시다. 미국을 추종하고 일본의 고개 숙인 윤석열 앞에 우리 민중의 미래가 없습니다. 진해 친미매국노 희대의 파쇼강 호정강 윤석열을 타도하고 이 땅에 침략의 마술을 뻗치는 미 제국주의를 하루빨리 몰아냅시다. 투쟁!
구호외치며 정당연설을 이어가겠습니다. 아시아판 나토 획책하는 지 세븐 반대한다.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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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미 친일 윤석열 타도하자.
다음 발언 이어 듣겠습니다.
히로시마는 지금 핵전쟁 모략의 소굴입니다. 미 제국주의를 우두머리로 한 제국주의 침략 세력과 그를 추종하는 친미 파시스트 젤렌스키, 윤석열까지 불러들여 사실상 동아시아전을 도발하기 위한 전쟁 모략의 자리입니다. 미 제국주의가 키워낸 신나치 젤렌스키는 이미 미국에 휘달, 미국에 휘둘리는 나토 제국주의 동맹을 대신해 우크라이나전을 수행 중에 있습니다. 패배가 명백한데도 티비 앞에 앉아 살상무기 지원을 태연히 요구하며 민중들을 핵전쟁터로 내몰아 희생시키고 있는 친미 전쟁광 파시스트가 바로 젤렌스키입니다. 그 젤렌스키를 따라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부정의한 전쟁을 이 땅에 끌어들이기 위해 윤석열이 지 세븐이 기획한 핵전쟁 모략에 공모하고 있습니다. 이미 벌어지고 있는 동유럽의 우크라이나전을 동아시아에서 더 확장시키려 획책하는 나, 대만전, 남코리아전은 극소수 제국주의 세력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전쟁이며 위기에 몰린 미 세계, 미 세계 패권 유지를 위한 전쟁입니다. 당연하게도 세계 민중의 요구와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선진국이라 기만하면서 민중을 속이는 이른바 지 세븐 나라들은 사실상 제국주의 침략 세력입니다. 그들은 세계의 민중을 정치적으로 무권리하게 만들고 이윤을 향한 탐욕을 위해서라면 고의로 공황을 야기시키고 조작된 명분으로 전쟁 도발을 일삼아온 간교한 민중, 민중 기만을 모의하는 모략 집단인 것입니다. 윤석열과 같은 자가 히로시마에서 미국의 꼭두각시를 자처하며 벌이는 일이란 남코리아전을 벌이는 데 필요한 일본을 후방기지로 만들기 위해 전쟁 범죄 국가 일본을 전쟁 가능한 국가로 만드는 것입니다. 지 세븐 정상들의 핵군축 비확산이라는 북중러의 핵무기 위협에 대해 직접적인 경고가 주 내용인 히로시마 비전에 들러리 서고 일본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를 제국주의와 제국주의 무리와 한통속인 국제원자력기구 입지도 않은 검증을 들이먹, 들먹이는 데 동조해 허깨비 같은 핵오염수 시찰단으로 해양 투기에 들러리 서게 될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자신의 핵무기 감축 없이 북핵 폐기만을 앵무새처럼 반복하며 대결로만 치닫는 제국주의 세력의 최종 목표는 북침 핵전쟁 도발이고 진짜 전쟁을 일으키는 데 있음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 세븐 통제와 조정을 받는 미일남 삼 국 정상회담의 본질은 남코리아전과 대만전을 앞당기기 위한 핵침략 전쟁 모의입니다. 전쟁 범죄국가 일본은 자신들이 저지른 만행에 사죄하지도 책임지지도 않고 피해자인 양 행세하고 있는데 이는 역사와 세계 민중에 대한 기만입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전에 더해 대만전, 남코리아전으로 전쟁으로 떼돈을 벌며 국가부도 직전에 쓰러져가는 생명줄을 연장해보려 하나 마지막 발악이 될 것입니다. 강결한 민중의 승리는 필연입니다. 윤석열을 끝장내고 미제, 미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을 철거, 미군 철거 투쟁에 함께 나섭시다. 투쟁!
다음으로 민중민주당 대표의 발언입니다.
오늘 평화가 더 가까워질 것이다. 우리, 우리의 승리를 위한 안보와 강화된 협력이 될 것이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가 어제 히로시마에 도착하면서 남긴 메시지입니다. 적반하장도 분수가 있어야 합니다. 신나치 세력과 결탁해 돈바스에서 슬라브 민족들을 지난 팔 년간 만 사천 명을 학살하고 미 나토와 함께 공모해서 러시아를 공격을 해왔던 자가 누구입니까? 삼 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될 젤렌스키가 평화를 입에 담는다는 것은 그 자체로 언어 도단입니다. 그런 젤렌스키가 오늘 윤석열과 회담을 연다고 합니다. 초록은 동색이고 유유상종이라고 미나토의 꼭두각시끼리 함께 만나 전쟁을 획책하는 두 파시스트의 만남은 세계의 조롱거리가 될 것입니다. 제국주의는 몰락하고 있습니다. 분별 없이 달러를 찍어대며 형성된 인플레이션 때문에 전 세계가 삼 고 공황이라는 세계 공황으로 세계 민중들은 고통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미국의 디폴트 위기는 세계 자본주의 경제를 완전히 침몰시킬 방아쇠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세계 자본주의 시스템 붕괴를 막기 위해 미 제국주의는 이 차 세계대전 전범 국가들을 내세워서 침략전쟁을 획책하며 스스로 세계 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미 제국주의를 비롯한 제국주의 연합 세력과 이 차 세계대전 전범 국가들과 그들의 충실한 하수인 우크라이나 젤렌스키와 남코리아 윤석열이 한데 모여 삼 차 세계대전을 선언하고 모의하는 것이 그 쓰레기 정치회담이 바로 히로시마 지 세븐 회담입니다. 북핵 포기 압력과 하나의 중국 원칙을 부정하는 북중 도발 수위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며 북중을 정치적으로 자극하고 군사적으로 도발하면서 동아시아전을 가능성에서 확증 단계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땅의 종족을 말살하기 위해 만악의 근원 미 제국주의에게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핵전략 자산들을 요청했던 민족 반역자 윤석열입니다. 민족과 역사, 영토와 주권을 팔아먹으며 미국의 충격 노릇을 하는, 그러면서 전쟁 준비에 여념이 없는 전쟁 미치광이 윤석열은 우리 민족과 이 땅 민중의 운명을 삼 차 세계대전의 소용돌이로 내몰고 있습니다. 온 세계가 미 제국주의가 주도하는 세계전쟁의 경랑 속으로 휩쓸려 가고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은 정의와 평화를 사랑하는 이 땅 민중들과 함께 총붕괴 제국주의 전쟁 직통을 분쇄하고 윤석열 친미호전 파쇼 정권을 타도하며 새로운 민중민주 사회를 반드시 건설할 것입니다. 함께 투쟁합시다. 투쟁!
다음으로 반미반정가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이제 실체는 드러났다. 전 세계 민중의 적은 이제 한 발 두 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진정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한미 반전뿐.
아시아판 나토 획책하는 지 세븐 반대한다. 친미친일 호전강 윤석열 타도하자.
신장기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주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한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한미 반전뿐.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한미 반전뿐.
구호로 정당연설회 마치겠습니다. 아시아판 나토 획책하는 지 세븐 반대한다. 미일남 삼각 군사동맹 반대한다. 친미친일 호전강 윤석열 타도하자. 핵전쟁 확인 만약의 경우 미군 철거하라. 이상으로 아시아판 나토 획책 지 세븐 반대, 윤석열 타도, 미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정당연설을 마치겠습니다.